안녕하세요. 돌이TV 이준호입니다. 자, 오늘은 오래간만에 날씨가 좀 좋아갖고 산에를 잠깐 왔거든요. 그냥 점심장사 끝나고 가게 그냥 무료하게 있는 것보다 산도 궁금하고, 요즘에 계속 겨울에서 어죽 해먹고 그런 것만 해서 그런지 날이 좋아지니까 산을 오고 싶어서 조금 몸이 근질근질 했거든요. 그래서 올해 이제 꽃송이 버섯이 요때 아니면 이제 볼 기회가 없을 것 같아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꽃송이를 좀 보러 왔는데요. 제가 예전에 꽃송이를 계속 땄던 곳이 보니까 외지인들이 집을 사갖고 다 사유지라고 뭐라고 이렇게 써놓고 막아놨더라고요. 그래서 괜히 그런데 가서 그분들하고 마찰 일으킬 일도 없고, 그래서 오늘은 조금 그 전에 와보지 않았던 곳인데 그 다른 곳으로 한번 와봤거든요. 그래서 이제 낙엽송밭을 보고 가고 있는데요. 여기는 낯선 곳이라 어디로 해서 가야 될지 조금 헷갈리네. 자, 그래서 오늘 뭐 긴 산행은 아니지만은 잠깐이라도 이렇게 다녀보면서 뭐가 있나, 그리고 또 오래간만에 왔으니까 운동도 좀 하고, 그렇게 땀을 한번 쫙 빼고, 아우, 내려가 볼 계획이거든요. 자, 한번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저 앞에 낙엽송밭이 보이는데 저 위로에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초입에는 덩굴이 막 져갖고 좀 안 좋다가 안으로 들어오니까 조금 그래도 길이 좋아졌는데요. 자, 계속 저렇게 보면은 낙엽송 군락지거든요. 제가 지금 산책한다 생각하고 천천히 걸어가면서 살펴보고 있는데요. 자, 저 위로도 낙엽송이 있고 이런 데도 천천히 보면서 가고 있는데요. 꽃송이가 있으면 다행이고 없으면 할 수 없는 거고, 저 밑에 비탈에도 낙엽송이 중간중간 박혀 있어요. 멀리서 허연 꽃다발이 하나씩 보였으면 좋겠는데, 자, 계속 찾아보겠습니다. 자, 가다 보니까 저 짐승이 굴을 파놓은 것 같은데 저게 장수말벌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조심해야 돼요. 땅바닥에 구멍 뚫린 곳은 항상 조심해야 돼요. 저 새 흙이 이렇게 밀려 나와 있잖아요. 고운 거 보니까 저 조심해야 돼요. 자, 광대버섯 종류들도 요새 비가 자주 오니까 보이기 시작하네요. 밑으로는 없으니까 저 위로 보이는 낙엽송 저쪽을 한번 살펴볼게요. 항상 산에 오면 벌 조심해야 돼. 요즘에 한창 이제 벌이 세력이 커지고 있으니까. 아, 저 앞에도 낙엽송인데 저기는 어휴, 뭐가 이렇게 깨끗하냐 여기. 뭐 심어놨나 본데 여기. 아, 그런 것 같으네. 아, 이 삼 심어놨구나. 아, 누가 여기 산양삼 심어놨네요. 어우, 여기는 안 돼. 아유, 산양삼을 그냥 심어놨네. 잘못했다가 도둑놈 소리 들을 수 있으니까 얼른 피하는 게 상책이에요. 여기는 또 경고문 같은 것도 안 해놨네. 자, 보니까 여기 어느 분이 산양삼을 막 씨를 뿌려놨어요. 그래서 이런 데는 괜히 오해 소지가 있으니까 돌아다니면 안 될 것 같고 바로 하산해서 다른 곳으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다른 곳으로 옮겼는데요. 아우, 여기는 음달이라는지 취나물이 아직도 먹을만하게 이렇게 나 있네요. 오, 이따 이거 뜯어다가 삼겹살을 싸 먹을까? 내려올 때 더 있으면 뜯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원추리 저 꽃도 활짝 폈네요. 자, 이쪽으로는 낙엽송이, 와, 이런 데는 있을 법도 한데, 와, 저 위에까지 그냥 완전 낙엽송 밭이네요. 자, 천천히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와, 엄청나게 크네. 어휴, 이렇게 큰데 왜 안 폈지? 아, 자꾸 이래서. 자, 살펴보겠습니다. 아, 경사가 엄청난데요. 아, 가다 보니까 낙엽송 옆에 뭐 노랗길래 멀리서 꽃송인 줄 알고 왔는데 그물버섯 종류가 이렇게 벌써 또 올라왔네요. 아이고, 아이고, 습도하고 더위 때문에 장난이 아니에요. 무슨 각개전투 하는 것 같아요. 각개전투. 자, 저 위로도 다 낙엽송인데 저 옆으로 그렇고, 아유, 멀리서 뭐가 허연 게 하나 보였으면 좋겠는데 안 보이네요. 자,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무당버섯도 간간히 보이고, 올해는 비가 많이 와서 버섯이 좀 많이 날 것 같은데 태풍만 제대로 된 게 더 오면 버섯은 많이 나는 거거든요. 어메, 와, 진짜 저한테는 올해 꽃송이를 안 보여주려고 하는지 아니면 여기 원래 안 나는 데인지, 낙엽송 군락지가 많아서 저 밑에서부터 저 위에까지 아무리 살펴봐도 안 보여. 아휴. 자, 이거 오래간만에 산에 와서 너무 무리하다가 괜히 탈나는 것보다, 아, 배도 고프고 하니까 내려가서, 아휴, 시원하게 물에다가 김밥에다가 늦은 점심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가을이 다가오나 보네요. 이렇게 으름이 이렇게 좀 점점 커지고 있네요. 옛날에 이거 조선 바나나라고 해갖고 많이 따먹었었는데.